아셨죠?
제가 지금 조바심이 나가지고 아니 진심을 담아서.
예, 알겠습니다.
아니, 방송 최초로 이렇게 여배우가 진심을 담아서 저기 성준 씨 최선을 다하실 거죠?
네.
형식 씨 최선을 다하실 거죠?
아, 그럼요.
그럼 좀 뽑아주세요. 자, 유희 씨의 마음을 뺏겠습니다. 파란색 뽑았어요. 자, 성준 씨도 뽑을게요, 일단. 네. 자, 풀겠습니다. 자, 박형식 씨가 뽑은 것은 앞으로 보여주세요. 자, 유희 씨를 위한 매력 대결. 아직 성준 씨 아직도 풀고 있고요. 자, 박형식 씨 오픈해주세요. 자, 지금 두 분이
아, 정말 아니 하고 싶게 해줘요.
얼굴이 잿빛이에요.
여러분 하고 싶지 않아도 하고 싶은 것 같이 해줘요.
자, 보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노래! 성준 씨!
어떡하지, 형식 씨?
노래 대결이 남아있어요. 오늘 형식 씨가 정말 매력을 다 보여주시고 가시네요.
맞아요.
여기서 유희 씨 근데 애교는 마음에 드셨어요?
네, 네. 아니 저는 성준 씨랑 촬영하면서 애교가 없는 걸 알기 때문에 굉장히 노력한 걸 알기 때문에 네, 감동받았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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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 아, 진짜.
아니, 너무 많아요.
<laughs>
그만해요. 네.
아, 네.
그러면은 형식 씨도 애교로 하세요, 대결.
아, 애교보단 노래가 나아요.
아, 노래. <laughs> 지금 승질 내셨어요. 애교보단 노래가 나요.
네가 너무 고맙잖아. Oh baby. 네가 너무 예쁘잖아. 우, 눈을 뗄 수가 없어. 내 눈엔 너만 보여. 너만 계속 바라보고 싶잖아 난. 오 정말.
와.
와, 가사가 정말 여성을 네가 너무 그립잖아.
그러니까요. 진짜 좋아하는. 맞아요.
아.
<laughs>
<laughs>
아, 정말 이게 부담스럽네요, 뭔가.
근데 형식 씨가 노래 부르는데 성준 씨가 따라 부른 거 알아요?
예.
아니에요.
그 중저음으로 불러주실 수 있어요?
와, 형식 네가 너무 그립잖아.
그냥 낮게, 음역대 낮게? 아, 내가 듣고 싶어서 그래, 내가. 네가 너무
너무
내가 전화해줄게, 밤에.
고맙잖아. <laughs>
아, 뭔가 이렇게 둘이서 잘 어울리는 것 같은 건 뭐예요?
뭐지 이거? 이거 뭐죠? 네.
네.